어, 뭐야?
저 오전에 오전에 비행기 티켓 예매했어요.
어. 얼마?
이십구만 이천 원. 에어서울 처음 타고 가요.
에어서울?
응. 에어서울 생겼잖아.
예.
여권이 만료돼가지고 여권 사진 찍고 그리고 내일 발급 신청 받으러 가요.
어, 맞다. 티엠아이, 티엠아이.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지금 중요해요.
아니야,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해. 뭐 먹지?
지금 밥 먹는 게 중요해요. 퇴근하고 한 삼십 분 거리인데 왔는데도 아직 이렇게 안 어두워져가지고 해가 점점 길어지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도착했어요. 또 왔어요. 두 사람 사진관. 초점이 안 맞아. 이게 유효기간 지났으면 여권 필요 없는 거예요?
네, 기간이 끝났으면 여권 안 들고 오셔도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게 녹음이 다 잘 되려나? 저 지금 출근했다가 점심시간에 잠깐 환전하러 명동 가고 있거든요. 여기 중국 대사관 바로 앞에 있는 환전소에서. 네. 환전하는 건 엄청 금방이네요. 아, 원래 환전은 그 뭐지? 공항에서 주로 하는데 은행 어플 이용해서 제가 아침 일곱 시 비행기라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수지 씨가 추천해준 환전소에서 환전했어요.
あ、もしもし。あ、はい、私、昨日予約しておきましたけど、あ、はい、さんがつのじゅうはちにちのごじからろくじにじゅっぷんまで、ソニーという名前で予約しておきました。はーい。
아, 세 가지 향이 마음에 들어요. 음, 리몽사는 원래 썼던 향이고 Black, cedarwood, and juniper. 이건 약간 시원한 향? 이건 좀 단 향 나는 것 같아요. Wood sage sea salt. 뭐 사지? 오에도? 원래 조말론 향 보러 왔는데 딥티크 향 추천해준 게 있어서 맡아봤거든요. 완전 좋아요. 오에도랑 도손 완전 좋아요. 이게 키웨스트.
저희는 지금 다 같이 살쪄서 살 빼기로 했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삼 킬로그램가 쪘을 때 빼야 됩니다. 삼 킬로그램 이상이 쪘을 땐 빼기가 힘들어.
근데 근데 동효 씨 어제 숀리가 먹지 말라고 한 삼 대 음식 중에 이 대 음식 먹었잖아.
근데 빼기가 쉬워. 지선 씨 미안해.
뭐야? 하늘.
계속 자면은 계속 잘 수 있어.
하늘 예쁘다.
자는
신호등이 우리를 기다렸다는 듯이 켜지네.
그러게. 내 중심으로 돌아간다.
안녕하세요. 가서 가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랑 스미마센.
기억 안 나요.
갑자기 막 영어로 해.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여행 가기 전날, 전날이에요. 오늘 지금 퇴근하고 머리 염색하러 친구네 미용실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머리가 이렇게 파마기가 남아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지렁이처럼 끝이 꼬여요. 좀 자르고 염색할 거예요. <laughs>
어, 이거라도 좀 없애주면 안 될까?
뭐?
이거 화면을 다 안 보이게 해주면 좀 덜 부담스러울 텐데.
아 그래 알았어. 좀 <laughs> 덜 부담스러우니까 알았어. 이렇게.
어.
그러면은 밝아지고 생각해서 좀 진한 컬러로?
뒤에?
그 뒤에 색깔 보여줘. 어디가 달라, 층이?
한 지금 요 정도?
이만큼?
응.
여기까지?
응, 여기가 검은 머리고 여기 그래도 조금 갈색 머리 어둡게 했을 때 조금 남아있고 그 밑으로 밝고.
어. 그럼 나 이걸로 할래.
그거 정도?
응.
나올걸요? 현빈이 연예인 중
어, 신기하다. 지금도 하는 고맙습니다.
효림이가 왔어요. 근데 오늘 화장 안 해서 안 나온대요. <laughs> 일본어로 대화할 거야.
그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너 비웃었냐 지금?
괜찮은데.
<laughs> 뭐야 내 머리? 신났구만 신났어.
어.
나 외계인 됐다. 효림이가 토마토를 싸왔는데 안 씻어왔다고 제 친구네 미용실에서 지금 토마토를 씻고 있어요. 보라가 일어났습니다.
돌려봐봐.
<laughs> 어, 머리 색깔 마음에 들어. 갑자기? 손님, 이건 고데기예요. 어, 나 머리 색깔 좀 예쁜 것 같아, 그치?
음.
괜찮아? 힘을, 힘을 많이 줘야 돼. 섹시하게 나오려면.
거의 손목이고 싶다.
좀 털어주시겠어요?
직접 털어드리겠습니다.
장이랑 같이.
미용실의 컨셉이 선인장이래.
예뻐.
몸이 건조하신데? 머리하고 나왔어요. 색이 잘 안 보이는데 마음에 들어요. 아마 내일 여행 가면은 색이 더 잘 보일 것 같아요. 있었어요.
우산 안에서요?
우산을 투명색 우산으로 사볼까 해요. 머리색이라도 잘 보이게 비 온다고 하는데.
어, 추워.
네.